안녕하세요. 연우입니다. 오늘도 토요일이에요. 토요일인데 어제도 비가 많이 오고 요즘에 비가 많이 와서 막 이렇게 산사태나 모든 게 일어나는 부분에서 되게 막 뭐라 그래야 돼? 막 가슴이 떨려. <laughs> 그런 부분, 물이 이렇게 다 따로 이 흙에 이렇게 흙이나 어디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흐트러 놓지 않는 그런 방법을 좀 찾아야 물만 따로 딱 빼면 그 부분이 무너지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 토요일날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잘들 또 이렇게 일주일 금요일까지 잘 보내셨지요? 또 이제 오늘 토요일로 해서 이제 가볍게 쉬어주고 하면서 또 주말을 넘어가면서 월요일부터 또 다시 시작해야 되는 부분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이 그래도 이렇게 몸을 쉬어줌으로써 이렇게 일주일 동안 아주 막 찌뿌도 하고 뭐 했던 걸 다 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하지만 연우 같은 경우도요, 오늘도 출근했어요. 내일도 또 출근합니다. 항상 공장 이곳에 이 자리에서 항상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아까 보니까 뉴스에 뭐 부산에는 1시간 반 정도가 더 걸립니다. 막 그래요. 그래갖고 야외 가시는 분들 항상 조심하시고요. 비가 오면 많이 오면 이렇게 보지만 차도 달릴 수가 없고 막 그래요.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계곡이든 지금 막 물이 너무 많이 불어났다 해서 좀 그런 부분에서 위험할 것 같아요. 또 집에서 지금 막 그러잖아요. 뭐 수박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또 여유 있게 또 토일이라는 그 부분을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또 오늘도 또 이렇게 화이팅 하면서 모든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저 부분에서 하면서 또 토요일 아주 오늘 즐겁게 생각하면 좋은 날이죠. 또 뭐하게 생각하면 또 안 좋은 그런 부분도 있겠죠. 화이팅 하면서요. 오늘도 행복한 주말 됐으면 좋겠습니다. 연우도 오늘 행복한 하루 주말이라는 거는 연우한테 좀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행복한 하루 돼보자고요. 시작해보자고요. 어디선가 이렇게 누워서 쉬시는 분과 <laughs> 어느 곳에서 나와서 또 막 뭔가를 하는 부분과 뭐 여러 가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게 행복하게 오늘 너무 행복해 그런 하루 되십시오.
또 소음에서는 연우가 항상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부분에서 항상 바닥에 깔고 있고 깔려 있잖아요. 그죠? 지금도 보이죠? 그 부분에서 여러 가지 여러 가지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해요. 링크에도 해, 그죠? 링크에 보시면 있어요. 근데 자세하게 뭐 이게 이렇고 저게 이렇고 그냥 모양만 찍어서 올리고 간단한 게 설명뿐입니다. 더 이상의 것은 이곳에, 그죠? 연우가 있는 곳에 다 있다. 그리고 언제든 환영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모든 건 궁금하시면 오셔요. <laughs> 그럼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다 이렇게 잘, 제가 얘기하지만, 층간에, 그죠? 인테리어 쪽, 건축 쪽, 그 분야로 해서 뭔가 이렇게 잘 뭐라 해야죠? 잘 이루어서 모든 게 잘 될 겁니다. 그 부분에서도 제가 얘기하지만, 저는 쇠 갖고 노는 걸 되게 좋아해요. 쇠라는 자체에, 연우하고는 잘 맞는 것 같아요. 연우는 이렇게 다 재밌는 것 같아요. 어느 부분. 근데요, 그런 것도 있어요. 누구든 즐겁다고 얘기를 하지만, <laughs> 연우도 얘기를 하지만, 연우도, 그죠. 멋진 곳은 보고 싶기도 하고, 맛있는 거 먹고 싶고 하는 건 모두가 다 똑같습니다. 하지만, 그냥 어차피 해야 되고, <laughs> 할 수밖에 없잖아요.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모든 건 즐겁게, 행복하게 생각하면서 넘어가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죠? 뭐든지. 저도 연우도 어떤 때는 음식하는 것도 되게 즐겨요. 재밌어요. 사실은. 음식을 뭘 한다는 건 참 재밌지 않나요? 때로는 불 앞에 있는 게 더울 수도 있지만 그것도 하나의 즐거움이지 않나요? 그 뭔가 맛을, 이렇게 그죠? 이렇게 맛있게 하는 그 법이라든가 요령이라든가 무엇을 어떻게 하면 또 어떤 맛이 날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게 되거든요. 그 꼭 무엇을 뭐 어떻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자체를 즐기는 부분입니다. 뭐 했을 때, 일했을 때, 뭐 했을 때, 그죠? 연우 같은 경우는 일에서도 쇠를 갖고 놀기가 좀 어떤 때는, 그죠? 좀 뭐 날카로워. 연우 같은 경우는 막 손톱에 이렇게 막 기름때가 많이 <laughs> 묻어 있어요. 하지만 장갑 끼고 뭐하고 이렇게 두텁게 하는 그런 부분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보면은 막 이 기름때도 깨고 막 그래요. 그런 부분. 용접을 해도 그 부분 내가 직성이 풀려야 된다. 그런 부분 좀 안 좋은 편이에요.
뭔가를 한다. 하지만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생활에서 누구든 누군가든 하면, 그죠? 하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다. 살고 있다. 다 같이 그런 누구, 아이, 하기 싫어. 그거보다도 그냥 해야 되잖아요. 할 수밖에 없어서. 그러면 그냥 신나게, 네, 오면서도 그렇잖아요. 되게 감사하고 고맙고 모든 걸 이렇게 해준다는 거에 감사함을 느끼고, 또 오늘 또 제가 또 평일처럼 막 저기 하지 않아도 약간의, 그죠? 10분이나 시간 여유를 가질 수 있다는 거에 너무 행복함을 느낍니다. 연우는 좀 그런 편이에요. 그죠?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약간의 여유를 느끼면서 하고 있습니다. 또 방송을 시작하고, 또 오늘 하루 또 제가 또 어떤 치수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서도 같이 또 얘기를 하고, 오늘 또 그 마무리를 져야 되고, 어떤 부분, 그죠? 단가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그렇고, 저 층간소음도 똑같아요. 다 마찬가지거든요. 제가 있지만 여기도 금형 같은 게 있지만 다 똑같아요. 가격대, 단가 모든 게 딱 매기면 그 부분이 되는 부분. 그리고 저도 하나의 이제 도금 쪽에 지금 제가 많이 저기 돼 있어요. 그런데 도금에서도 어떤 부분, 그죠? 녹이 안 올라오는 부분. 제가 또 한번 그 부분에서 얘기했는데요. 이 부분에서 시작되면 안에 갇혀있는 부분에서도 녹이 간다. 그런 부분. 여러 가지를 지금 제가 저기를 하고 있어요. 많이, 많이, 많이. 근데 그 부분에서 가다 놨을 때 그 이상의 거기서 그냥 멈출 수 있는 부분을 좀 파고들어 볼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연우가 이 부분에서 어떤 저긴 하지만 그 부분에서 막 지금 파고들고 있어요. 혼자만의 생각을 하면서, 아, 이 부분에는 무엇을 어떻게 하면 다 가둬놓는, 제 거는 가둬놨어요. 이미 가둬놨는데 다른 부분에서 이걸 사용한다, 어떤 거 사용한다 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라는 그런 부분을 찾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연우가 그 정도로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냥 쓰담쓰담 예뻐해 주세요. <laughs> 그냥 제 노력하고 사는구나. 저 정도로 열심히 발벗고 뛰면서 참 열심히 노력하고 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열심히 살아요. 진짜로 보면 분야적으로 파고들면 뭘 하면 진짜 막 대단해요. 막 덥고 힘들고 뭐 해도 그걸 거쳐서 하는 부분이 많아요. 근데 연우도 열심히, 그죠? 아주 아주 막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행복함을 느끼면서 어떤 데는 연우도 그런 부분이 있었어. 이 부분에서 아 진짜 어떤 막 좀 뭐 할 때 그럴 때도 있었지만 그렇게 지나간다고 해서 해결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활기차게 화이팅 하면서 매일같이 그럽니다. 고마워. 또 푼수를 많이 떨잖아요. 막 푼수 떠는 그런 부분으로 해서 제 스스로가 얘기를 하면서도 아, 참 제가 연우가 <laughs> 연우를 쳐다보고 얘기하고 있지만 아니 너 진짜 푼수 많이 떤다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소음 쪽에 제가 이제 층간에는 여기서 다른 부분으로는 연우가 하려고 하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상의 것이 거의 그죠? 찾기가 미리에서 저희는 15mm잖아요. 그 구간과 그죠? 20mm, 30mm 올라가면 큰 저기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하나 얘기를 하자면 우리 보면 식당이나 어떤 데 가면 신발을 벗고 올라가려고 마루를 설치해놔요. 마루. 그런 부분을 보면서 조금 뭔가를 했을 때는 이 부분적으로 그죠? 이 공간이 어마어마한 공간이 생겨버리면 그 부분에서 뭔가가 좀 시작이 됩니다. 잡혀지고 잡아지고 하는 부분이 아닌 그게 무언가 소리도 아마 되게 저기 할 거예요. 그런 부분, 여러 가지 부분에서 저희 연우 거 같은 경우는 적합한 아주 되게 그죠? 어느 부분에서 요 구간 딱 좋은 구간을 만들어서 해놓은 제품입니다. 건축 쪽에도 마찬가지예요. 그 부분을 넣었을 때 그죠? 그 부분, 그 높이와 그 부분, 그걸요, 두껍게 한다, 얇게 한, 어마어마하게 얇으면 그거를 버텨주는 힘이 있잖아요. 그 부분을 못 버텨주면 무너지는 거거든요. 버텨주는 힘, 받쳐주는 거죠. 그 다음에 위에는, 그죠? 평탄도와 모든 걸 맞추기 위해서 위에 부분에서 가는 부분도 막 어마어마한 무게를 실을 필요는 없어요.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어떤 부분이 있냐면요. 그 지탱해 주는 부분에서 얘가 무너지지만 않으면 그 저기가 있어요. 그것만 찾아서 한다면 굳이 막 높게 많이 무언가를 많이 넣는다, 그거는 좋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생각으로 소음은 했어요. 바닥 소음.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또 얘기하는 게 벽에 그저 불이 붙지 않는 부분, 소음과 열과 그저 냉, 그걸 다 차단한 부분을 제가 찾아서 이제 하려고 이제 하는 부분인데, 그거를 이제 조만간에 하려고 한다.
왜냐면 그 부분이요, 되게 제가 하려고 하는 부분, 연우가 하려고 하는 부분이 되게 중요한 부분일 수도 있어요. 앞으로 제가 연우가 그랬죠. 기후라는 것도 그렇지만 여러 가지 부분, 지진도 마찬가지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안전한 곳은 없다. 여기는 괜찮다고 해요. 어느 부분에서는 여기는 어느 만큼 괜찮아 여기는. 하지만 그거는 그저 장담할 수는 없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연우도. 어느 부분에서요. 연우가 왜 그 생각을 하냐면 이런 부분까지 가는 이유가 자꾸 열은요 할수록 태양이 뜨거워진다. 그건 언제부터 자꾸 뜨거워진다 얘기를 했어요. 하는 부분이었고요. 그 부분에서 저희가 이렇게 보면 해마다 좀 더워지는 부분, 물 난리 나는 부분, 그저 자연재해라는 부분으로 되게 많이 접하고 있어요. 그거를 누가 알고 모르고가 아니라 지금 미리 안다 해도 대처할 수 있는 부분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죠. 그 부분인 거죠. 대처할 수 있는 부분. 그런 부분. 앞으로는 어느 곳에 그러잖아요. 너무 뜨거워서 자연 발화로 불이 일어나는 부분. 불이 막 나잖아요. 그런 저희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거를 좀 생각해서 연우 같은 경우는 그걸 다 이렇게 완전하게 잡을 수 있고 뭐 할 수 있는 부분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산속에서 나는 불은 어떻게 아무도 막을 수 없지 않나요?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주거와 내가 지내고 있는, 내가 지금 일을 하던 뭐 하고 있는 부분에서는, 그 부분에서는 그걸 함으로써, 설치함으로써 할 수 있는 부분. 그죠? 이렇게 막 진짜 막 열이 막 뜨거워요. 그럼 이 안에서는 좀 시원함을 느끼면서 어느, 그죠? 부분에서 그 차단이라는 게, 그죠? 여기가 딱 들어왔는데 어머어머 시원해요. 지금 현재 짓는 공장들도 봐도요, 두께가 되게 두껍게 있어서 되게 시원합니다. 그렇기는 하지만 그 부분도 있지만 여러 가지 부분에서 화재와 모든 거, 겨울의 추움과, 그죠? 그런 부분에서 막아지고 가둬놓는다면 되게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에서도 하나, 그죠? 제가 한번 얘기했죠. 열온도 측정을 한다. 그러면 여기서 바로 1단계, 2단계, 3단계 됐을 때까지 4단계, 5단계에서 밖으로 치고 넘어가기 전까지, 그죠? 무언가를 잡아놓는다면 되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서 어느 같다 그 방면으로 해서 생각해 놓은 게 다 있고 하려고 한다.
어느 부분에서든 다른 부분도 그래요. 제가 또 저는 연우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테스트라는 그쪽으로도 하고 싶은 게 많아요. 어느 부분, 그죠? 우리가 이제 앞으로 몸이 아프고 질병 쪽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부분에서도 연우가 하고 싶은 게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지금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연우가 항상 얘기하지만 돈이라는 게 앞서요. 그거 같은 경우는 되게, 그리고 벽이 되게 높아요. 그런 부분에서 치고 갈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다면 연우 같은 경우 그쪽으로 많이 할 것 같아요. 되게 요즘에 사소하게 느끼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크게 느끼는 부분이다. 바이러스 쪽 그런 부분. 뭐 바이러스를 뭐 한다는 게 아니고요. 우리 일상에서, 일상생활에서 테스트하는 부분, 어떤 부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도 온도도 테스트해요. 말하자면 똑같이 봅니다. 그래서 우리 몸도 자꾸 나이 먹어가면서 그런 부분이 있다. 그래서 신경쇠약이라는 그 말이 있듯이 소음이나 모든 면에서 더우면 덥잖아요. 그러면 막 짜증나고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그럼 춥잖아요. 나가고 미끄럽고 그런 부분. 어느 곳에 내가 막 어우 막 추웠어요. 근데 딱 들어왔는데 아, 그 포근함이 느껴진다면 되게 좋겠구나 라는 그런 마음, 그런 생각, 그걸 현실로 실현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합니다. 하지만 되게 크죠. 장벽이 되게 어느 부분에서는 높기도 하고 되게 광범위한 얘기인데 그 부분 한번 해보고 싶다. 할 거다. 너는 할 거다. 무엇인가를 하면서 설치하는 부분 때문에 그런 효과가 일어날 수 있다. 연우는 그런 생각도 해요. 벽면 자체에서 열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있습니다. 열을, 그죠? 그러면 밖에서 들어오는 부분이 여기서 벽에서 따스함이 있잖아요. 그러면 안에 공간에선 당연히 따뜻하겠죠. 그런 부분 여러 가지를 많이 좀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 밖에 수도관이 있어요. 그 부분에 그것만 딱 이렇게 해놓는다면, 자그맣게 설치를 해놓는다면 그 동파가 되지 않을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 그죠. 수도가 터지지 않는 부분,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겨울에는 수도가 터져서, 그죠? 수도꼭지나 밖에 있거나 어느 부분에 동파되고 막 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사소한 쓸데없는 푼수를 <laughs> 떨면서 얘기를 해봤어요.
여러 가지 우리가 살면서 참 지금 막 비가 장마 때라 비가 어마어마하고 하는 부분에 생각을 하다 보니까 겨울에 수도관이 터지거나 어느 부분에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보면 노후되잖아요. 저희 이렇게 노후된 빌라 같은 데서 보면 물이 이렇게 셀 때가 있어요. 어느 곳에서 동파가 됐던 수도관에서 하던 어느 일부분에서도요. 우리가 생각지도 않은 부분에서도 또 물이 흘러들어와서 스며드는 부분도 있습니다. 오래되면 무언가가 틀어져서 조금씩은 틈이 생기고 하는 부분인 것 같다는 생각도 해요. 옛날에 진 노후된 부분, 창문과 창틀 쪽이나 이런 부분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합니다. 연우가. 왜냐하면 어딘가 샌다는 얘기는 한 방울 떨어진다, 방울도 떨어진다, 그런 부분에서는 막 그러잖아요. 오래된 이런 부분에서 야 너네 집이 새, 이 집이 새, 저 집이 새, 어디서 새는 거야? 막 이런 적이잖아요. 아, 위에 방수 끝냈어. 근데도 이게 새네? 이게 어디서 나올까? 하는 부분. 그게 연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얘기를 하게 되면 깊이 파고들기 때문에 큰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 부분에서 얘기하면 어느 부분부터 이 부분부터 이렇게 바꿔야 되지 않나요? 딱 얘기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얘기는 이제 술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모든 부분에서 연우가 이렇게 항상 보면 제가 얘기를 하잖아요. 어느 부분에서, 그죠? 어느 부분에서 10년이 되고 5년이 되고 하면 무언가가 생긴다. 무언가가 그죠? 어떤 부분에서 뭐가 생기든 뭐가 생기든 생겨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도 뭐를 느끼냐면요. 한참 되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에서 이렇게 똑같이 있었어요. 수평이 딱 맞춰져 있었어요. 근데요, 그 부분에서 약간씩 틀어지는 것도 느끼고요. 약간씩 뭔가가 좀 느끼시지 않나요? 어느 부분? 어떤 데 보면 그러잖아요. 평탄도가 딱 나왔다 하는데 뭐를 딱 놓으니까 쭈르르 굴러간다. 그런 부분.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미세한 부분이 되게 많아요. 어느 부분에서. 어떤 데는 이렇게 갔는데요. 여기서는 약간 뭔가 주저앉은 듯한 느낌도 받을 때가 있고요. 모든 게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똑같이 이게 하면 그 부분에서 그냥 계속 유지되는, 그죠? 똑같이 계속 유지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뭐, 야, 유지돼? 너 유지돼야 돼? 한다고 유지되는 <laughs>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연우가 이렇게 스쳐가듯이 말만 할 뿐입니다. 기술적으로 얘기를 하고 막 하지만 연우가 얘기하는 방송은요, 기술적이나 어떤 부분에서 그런 부분을 조금 조금 얘기해요. 하지만 제가 얘기할 수 없는 부분 술렁하고 넘어가야 되겠죠. 왜냐하면 제가 여기서 본격적으로 막 파고들어서 어떤 얘기를 한다면 그게 또, 그죠? 안 좋겠죠. 그런 부분 때문에 그냥 일부만 얘기하다가 어느 부분에 이거랑 같이 맞물리는 부분에 조금 얘기하는 거고요. 제가 하고 있는 거 쎄하고 노는 거니까 그 부분에 해야 되는 부분에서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 우리 보면 어떤 재질을 갖고 와요. 그죠? 여기 뭐 코를 얘기했다 그러면 숨 쉬는 부위에서도요. 연우가 볼 때는 코 자체에서도 숨을 크게 쉴 수 있는 사람과 작게 쉬는 사람들 그 부분적인 것도 있는 거야. 똑같다. 그죠? 똑같아. 생긴 게 저도 코가 이렇게 크지 않고 자그마한 그런 태어날 때부터 갖고 태어난 거잖아요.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런 부분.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어떻게 만드느냐, 그죠? 어떻게 만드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지만 그냥 얘는 그냥 그래라고 간다면 그냥 얘는 그래로 가는 거예요. 그죠? 보면 우리 뭐 제 얼굴로 보면 아, 좀 바꿔, 뭐 수술을 해 하는 부분이랑 똑같은 그런 적인 것 같아요. 얘를 조금 바꿔, 얘를 조금 다른 면으로 해 하면 달라지겠지만 그냥 얘는 그래, 그냥 이대로 해 그러면 얘는 그냥 똑같아. 그죠? 이대로 할 수밖에 없는 부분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우가 이제 항상 얘기하지만 다른 부분에서는 제가 연우가 또 하나 이렇게 저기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 부분은 얘기할 부분이 아니라서 제가 나중에 만약에 그걸 내가 자그마하게라도 이렇게 만들어 본다고 하면 그때는 보여줄 수 있어요. 내부에는 공개는 안 되겠지만 그냥 보여줄 수는 있는 부분 아닐까요? 그런 것도 생각합니다. 집도 그런 부분이 있지 않겠나. 어딘가에 쓰여지는 부분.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제가 많은 생각을 하지만 그래서 아, 쟤는 먹고 싶은 것도 많을 것. 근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먹고 싶은 게 많지가 않습니다. 생각이 많은데도 아, 저 수다 떨고 말이야, 푼수 떨고 하니까 먹고 싶은 것도 많을 것 같아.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런 부분 여러 가지가 좀 이렇게 또 생활 속에 묻어나는 그런 쪽으로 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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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어떤 부분에서도요, 지금 뭔가를 뜨거운 거 이렇게 딱 놨을 때 어떤 부분 그것도 테스트를 하고 있거든요. 제가 한번 얘기했죠. 우리 일상에도 모든 거 작은 거에서 세균이라는 게 발생할 수 있는 부분, 그 부분에서 얘는 절대 세균에 감염되지가 않아. 그 재료를 찾아서 얘를 어떻게 만들 것이야. 그러고 있습니다. 얘는 두 가지가 나왔어요. 두 가지가 나왔는데 그런 부분에서 연우가 좀 파고들고 있는 편입니다. 또 오늘도 또 비가 또 내릴 것 같고 또 그래요. 연우 또 일을 또 시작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방송을 좀 많이 이렇게 막 수다 떨고 오래 하고 싶은데 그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20분이 넘어갔어요. 하려면요, 진짜예요. 막 제가 얘기하지만 이렇게 다니면서 막 보여주고 다 하고 싶은데 아직은 거기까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기술적이나 이런 부분에서 연우가 하고 있는 것만 얘기하는 것 뿐입니다. 좀 시간이 지나면 그러면서 이제 뭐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아, 저희 뭐 이런 거 해요. 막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겠죠. 시간이 조금 나면 어느 시간대에 그렇게 할 수도 있다. 자꾸 왜냐하면 재밌잖아요. 모든 게 보여진다는 거. 왜냐하면 제가 숨길 필요도 없고 <laughs> 숨겨야 될 부분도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어느 부분에서 기술적, 그죠? 제가 어떤 하러 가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 저는 쎄하고 노는 부분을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고 이런 부분에 이래요, 이런 부분에서 이래요 라는 얘기를 한번 하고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또 제 스스로, 그죠? 연우 부분에서, 연우가 하는 부분에서 이런 부분, 그죠? 얘는 어떻게 만들어지나? 얘는 좀 이런 부분이에요. 뭐 그럴 수도 있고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연우도 오늘 토요일 날 아주 화이팅 하면서 아주 즐거운 하루 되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다 화이팅하면서 행복한 미소가 가득한, 이렇게 웃을 때 미소가 가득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비가 또 많이 올지도 모르잖아요. 이렇게 항상 조심들 하시고 어디 가시면 우산 꼭 챙겨 가시고요. 건강, 이때가 건강이 되게 안 좋아요. 몸에 건강을 챙기면서 연우가 그러잖아요. 나 없으면 다 없어. 그걸 스스로도 많이 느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얘기하는 부분이에요.
모두가 건강 챙기시고요. 오늘도 아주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햇빛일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어느 부분에도 지금 위에 안개가 많이 찐 거, 안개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비가 많이 올 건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연우랑 같이 모든 분들이 아주 다 아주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연우는 여기까지 방송하고요. 오늘 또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내일 제가 또 나와서 잠깐 또 할 수도 있는데요. 아니면 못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매일같이 또 할 수도 있겠지만 어느 순간에 또 그 부분을 빼먹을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연우도 또 바쁘게 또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 항상요. 감사하고요. 고맙습니다. 제가 이렇게 아침에 나오면서도 푸르름과 맑음과 모든 걸 보면서 항상 감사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제가 또 이렇게 보면서 아, 대표님 저기시겠지, 모든 분들이 건강 챙기시면서 계시겠지라는 생각도 하고 합니다. 모든 분들이 건강 챙기세요. 꼭 챙기십시오. 이런 날씨가 더 건강에 해를 입힌다고 하니까 항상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날려버리세요. 오늘 같은 경우는 아 그냥 누가 뭐라 합니까 이러고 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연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